나 사람들이 늘 묻는 것은 과연 예수께서 우리를 수가 무거운 짐에서 놓아줄 수 있는 그러한 실력이 계실까? 이런 질문할 사람이 많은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진실로 여러분과 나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실력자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창조의 문제를 해결하신 분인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땅이 공허하고 혼돈하며 흑암이 깊어 모였을 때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말씀으로 천지를 지으셨습니다. 어두움 가운데서 주님은 빛을 창조하심으로 어두움 문제를 해결하셨으며, 주님께서는 혼돈 가운데서 궁창을 지으심으로 말미암아 혼돈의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물을 한 곳으로 모이게 하시고 육지가 드러나게 하시고 각종 열매 맺는 나무와 풀이 드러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가 사는 이와 같은 지구를 만들어내는 문제를 해결하셨으며, 주께서는 해와 달과 별들을 주께서 지어서 이 광막한 우주의 질서를 세우심으로 주께서 우주 창조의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공중의 새들과 땅 위의 각종 짐승과 곤충들, 물속의 물고기들을 지으셔서 생물이 번창하도록 하는 문제를 해결하셨으며, 마지막으로 이 모든 땅을 다스리고 정복하고 지배할 수 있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받은 사람을 지어서 주께서 세상에 내놓으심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의 문제를 해결하고 성공하는 그리스도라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실력자인 것입니다. 우주와 만물을 그 실력으로 지으신 그 예수께서 여러분과 나의 인생의 지극히 적은 문제를 해결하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이것은 중대한 착오요 잘못인 것입니다. 주님께서 십자가를 걸머지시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하늘에 높이 달려 피를 헐고 흘리고 살을 찢으심으로 말미암아 당신 자신을 내어 던져 이 인생의 영적인 문제를 해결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죄악을 청산하고 마귀의 무장을 해방시켜버리고 주께서 마귀를 멸하시고 질병을 대속하시고 저주를 청산하시고 죽음을 격파하시고 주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신 주님이신 것입니다. 이러므로 주께서는 물질 세계의 문제를 해결하는 주인이시여 영적인 문제도 해결하는 주인이신 것입니다. 여러분과 나는 하나님 밑에서 인생을 살아나가는 청지기에 불과한 것입니다. 여러분의 길을 여러분 인생 혼자서 피투성이가 되어 해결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호와께 맡겨라. 그러면 하나님이 맡아서 이루어 주십니다.
은혜 많이 받으셨다면 아멘이라고 댓글에 남겨주세요. 동영상 전체 보기는 동영상 하단 링크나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